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도한 후에 새벽기도 큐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소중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말씀으로 열어갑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세상에 하나님 같은 분이 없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자리를 대체하거나 아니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이 있다면 그것들을 다 오늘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만 따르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월 이십팔일 금요일 새벽기도 큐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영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큐티 말씀의 핵심은 어, 하나님과 같은 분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일 절부터 이제 예레미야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우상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그리고 아무런 능력도 없고 우리 삶 가운데 아무런 어떤 영향력을 줄 수 없음을, 쓸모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지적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그 크신 이름과 권능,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큐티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한번 살펴볼 것 같으면은요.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해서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집이여 그래서 이제 남유다 백성들에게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은요, 이 거짓 우상들의 무능함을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여러 나라는 이방 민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의 풍습이나 아니면 그들의 어떤 우상 숭배와 같은 악한 행위들을 따라하지 말라라는 거죠. 그래서 삼 절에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라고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그 나라의 이 도를, 길을 따르지 말라, 배우지 말라라는 것은 이방의 풍습과 그들의 문화를 따르지 말라는 것이고, 또한 이방신을 섬기지 말라는 그 말인 것이죠. 그래서 이방 사람들은, 이 안 믿는 이 이방 백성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어, 이 말씀은요, 우리 큐티집에도 잘 나와 있는데, 당시 사람들은 일식이나 월식, 그리고 유성 같은 자연 현상을 신들이 주는 징조로 여겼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신의 어떤 징조로 여기고 두려워하면서 그들이 섬기는 이방 신들에게 어, 정말 뭐 예배를 한다던가 아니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어, 더 떨면서 그렇게 이방신을 섬겼겠죠. 그런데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사람들은 그 모든 징조를 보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방 사람들이나 하는 일이었고 그런 징조를 보고 두려워하곤 하였지만 너희는 만군의 여호와이신, 그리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고 둔 너희들은 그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어, 이 말에서는 어떤 것을 느낍니까? 이방 신들을 섬기는 것, 그리고 또한 그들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은 그런 일어나는 그런 하늘의 징조들을 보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과 큰 차이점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정말 두려움 없이 담대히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담임 목사님 어, 설교에서도 말씀 많이 하셨지만 그 아파트에 귀신 나오는 집이라고 했던 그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온 천하 만물을 다스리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모든 영들은 다 굴복하고 또 복종할 수밖에 없는 그 정말 어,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 우리는 믿고 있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삼 절에 또 계속 이어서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그래서 이방신들을 섬기는 그 풍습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이방신들은 사람이 만들어낸 것으로 우방, 우상숭배의 행위는 헛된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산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어, 하나님은 이 땅을 창조하신 만유의 주이시고 어, 정말 완전하신 하나님이신데 어, 사람들이 잘 못 믿는 이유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참 연약하여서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그리고 뭔가를 의지하고 싶고 또 자기가 믿고 싶은 것들을 만들어서 우상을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산림에서 벤 나무라는 것이고 기술공의 두 손으로 도끼로 조각해서 만든 그 우상을 섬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 절에 보면 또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오 절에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사람이 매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뭐 나무로 갖다가 기술공이 만든 거고 금과 은으로 꾸미고 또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서 흔들리지 않게 고정시켜 놓고 또 뭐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생명력이 없다라는 것이죠. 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니까 사람이 메어야 해서 옮겨 놓으려면 메어야 하는 것이고, 또 그들에게 그것이 그 믿는 자들에게, 이방 백성들에게 혹은 또 우상을 숭배하는 그 남유다 백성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거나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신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방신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고 우방, 우상을 숭배하는 행위는 그 이방 민족들의 헛된 풍습을 쫓는 것은 헛된 행위다라는 거죠. 그런데 육 절과 칠 절에는 열방의 왕이신 여호와를 말하고 그 또 왕이신 주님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 오늘 핵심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라고 선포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과 같으신 분은 없어요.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으로 복과 화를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분의 그 능력과 섭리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는 그 능력을 봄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 크신 이름을 경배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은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능력 있는 분이고 전능하신 분이고 권능을 능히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리고 칠 절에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이 능력을 보면, 권능을 보면 어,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겠는가라고 반문하면서 주께는, 하나님께는 당연한 일이다라고 고백하죠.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아멘. 그리고 팔 절과 이제 구 절에는 또다시 생명 없는 우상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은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이방 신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사람의 손으로 지은 그 우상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또 메고 움직여야지만 움직일 수 있고, 그러면 능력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구 절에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아까 은금으로 꾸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으로 꾸며봐야. 그래서 다시스는요, 어, 스페인 남부의 성읍으로 광물을 간직한 땅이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우바스는 오빌이라는 곳을 가리키는데 아라비아의 한 지역으로 추측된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뭐 다시스가 유명한 곳이고 또 우바스가 유명한 곳이었겠죠. 그래서 그곳에서 가져온 은박과 금으로 꾸며봐야 기술공과 은장색 손으로 만든 그 우상이고 뿐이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청색 자색 옷을 입혀놓고 뭐 정교한 솜씨로 만들어 놔봐야 이것들은 생명력이 없고 능력이 없는 헛된 우상일 뿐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아멘. 그 진노하심과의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그리고 십일 절 마지막 절입니다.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마, 망하리라 하라. 그래서 이제 이방 신들을 하나님 심판하시고 멸하실 것을 이야기하면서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람의 손으로 만든 그 신들, 아무런 능력이 없는 그 신들은 천지를 지으신 이 하나님과 구별되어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분인데 그 천지를 짓지 아니한 그 신들은 이제 하나님이 지으신 그 땅 위에서 그리고 하늘 아래서 싹 멸존하여 버릴 거라는 거죠. 그래서 망하리라 하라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또한 붙들고 나가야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상을 그렇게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아무런 쓸모가 없고 또한 정말 무능력한 그 우상을 왜 숭배하는가? 다시 한번 돌이켜서 그들의 눈은 어디를 바라봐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정말 천지 만물을 지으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섬기고 신뢰하고 나아갔어야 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칫 우상을 숭배한다 그러면 그 자신의 손으로 지어놓은 어떤 그 피조물들이나 아니면 그 우상들에게 이제 엎드려 경배하고 절하고 예배하는 것을 또한 떠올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이 이스라엘 가운데 일어났던 일들도 많습니다. 그들이 제사를 하였고 바알과 아세라 신이나 아니면 이방 신들에게 절하고 경배하면서 예배도 드렸지만 그들의 본질적인 그 마음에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배척하고 싫어하고 자신의 원하는 그런 욕심들조차 풍요의 신, 다산의 신, 그리고 또 자신들이 원하는 그 신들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로요. 팀 켈러 목사님의 책에 Counterfeit God이라고 하는 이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으로 번역되어 나왔는데요. 그 책에 보게 될 것 같으면 이, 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외형적인 그런 것들보다는 마음의 문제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상이라는 것이고 또한 무엇이든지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어떻게요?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그 위치에, 하나님의 그 계셔야 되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 다른 것들을, 자기가 원하는 것, 욕심을, 욕심, 탐욕, 혹은 자기가 정말 갈망하고 추구하는 것, 이런 것들이 그 하나님의 위치를 대신해서 차지했을 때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칼빈은 우리 마음은 마치 우상 공장과 같아서 날마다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어낸다라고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고 자칫 우리 이기적인 소욕과 욕심을 쫓다 보면 계속해서 우상을 만들어내게 되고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그 위치에, 우리의 보좌에, 하나님께서 앉으셔야 되는 그 보좌에 다른 것들을, 자신이 원하는 것을 놓아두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무엇이 우상인지 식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무엇이 우상인지 잘 모르고 인지하지 못하고 식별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요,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자리에 다른 것이 놓여 있다면 그것이 우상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이 큐티 말씀 예레미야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우리 잘 묵상하면서 붙들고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하면서 살아가기를 다짐하시고, 또한 오늘 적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또한 그 우리 삶 가운데 헛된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만 신뢰하면서 나아가기 위하여서 어떤 것을 실천할 수 있는지 우리 한번 고민하면서 또 오늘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또한 오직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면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원합니다.